사도행전 16장 8절부터 10절까지 보겠습니다. 8절부터 10절요. 그러므로 그들은 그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를 향하여 내려갔다. 그러니까 여기 지도를 다시 한번 보면요. 무시아에서 약간 비두니아 쪽으로 갔던 것 같아요. 그죠? 그래가지고 다시 드로아로 내려갔으니까. 아니면 비두니가 더 도시니까 우리가 그 서울에서 이 지방으로 가면 내려간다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비두니아가 더 큰 도시니까 이 큰 도시에서 드로아로 내려갔다 이런 표현일 수 있고요. 제가 생각할 때는 무시아에서 비두니아로 갈라다 그런데 막았으니까 여기서 올라가다가 다시 드로아로 내려갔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는 거죠. 주님의 영이 비두니아로 가는 것을 막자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와 같이 무시아의 드로아로 향하게 됩니다. 무시아요. 다시 이게 무시아로 향하게 돼요. 사도행전 16장 7절에서 의문점이 두 가지 중 의문점의 두 가지 중 첫째는 무시아에서 비두니아로 가는 것보다는 마게도니아가 더 급했기 때문이었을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또 마게도니아는 복음을 기다리고 있었을 수 있죠. 그리고 앞에서 언급하고 있는 것과 같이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이 바울의 소식을 듣고, 여기서 줄을 바꿉시다. 그리고 앞에서 언급하고 있는 것 같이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이 바울의 소식을 듣고 바울이 비두니아 성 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방해하여 들어가기 어렵게 했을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16장 6절에서는 성령이 비두니아로 가는 것을 막았다고 되어 있지만 이에 대한 설명인 사도행전 16장 7절은 비두니아로 들어가기를 힘쓰고 있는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를 그냥 버려두지 않았다고 증거합니다. 이제 뭔 말인지 알겠죠? 그냥 무조건 막은 것이 아니라 막 힘쓰고 있다는 거죠. 비두니아로 가려고. 그런데 그 힘쓰고 있는 것을 그냥 성령이 그냥 버려두지 않았다는 거죠. 근데 성령이 버려두지 않는 것은 어떻게 지금 그렇다면 버려두지 않았다면 이는 주님의 영이 그들의 가는 길을 간섭했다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죠. 성령이 간섭한 거죠. 그리고 이 간섭은 바울의 환상을 통해 드러났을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간섭은 바울의 환상이요. 예, 베드로가 환상을 봤잖아요. 가지고 이방인 고넬료의 집으로 가잖아요. 환상을 보고. 그죠? 그 여기서 바울도 만약에 환상을 봤단 말이에요. 환상을 통해 드러난, 나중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성령이 이렇게 했다는 것은 힘쓰는 것을 보고 그냥 버려두지 않고 성령이 간섭해서 바울의 환상 중에 역사를 한 거죠. 바울의 전도에 참여하게 된 디모데가 헬라인의 아버지를 두었다는 점이 강조되었을 수 있습니다. 이거 무슨 말이에요? 그러므로 어때요? 바울은 소아시아가 아닌 이렇게 생각해 볼 수, 헬라로 행할 수 있었죠. 지금 여러분 그 비두니아하고 그 다음에 무시아, 비두니아, 드로아 이런 곳은 다 어디야? 소아시아에 속해 있어요. 소아시아. 지금으로 말하면 그 투르크죠. 투르크. 옛날에는 터키라고 그랬는데 요즘 또 바뀌었잖아요. 예. 디모데의 아버지가 헬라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또 생각했을 수 있다. 이거 인간적인 생각입니다. 제 인간적인 생각. 아무튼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아, 여러분 이거 맞다 여러분 생각하지 마시고, 아, 저 사람은 저렇게도 생각했구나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비록 바울을 통한 복음 증거는 보류되었지만 어디 가요? 지금요, 비두니아를 말하는 거예요. 비두니아. 비두니아의 복음이 증거되는 것은 보류되었지만 이 지역도 복음의 확장으로 313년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밀라노 칙령을 반포하면서 기독교를 긍정적으로 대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러므로 325년 6월 19일에서 8월 25일까지 기독교 첫 번째 에큐메니칼 그 공회의가 니케아 공회의에서 열렸는데 이때 이 니케아 공회가 어디냐면 비두니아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참석한 사람이 218명이 참석했다고 합니다. 이 장소가 비두니아입니다. 니케아 공회가 열린 곳이요. 그러니까 지금 보류되었지만 나중엔 복음이 시간에 따라서 이렇게 지는 거 된 거죠.
두 번째 주제에는 주님의 영이 어떤 방법으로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가 비두니아로 가는 길을 막았고 그들을 버려두지 않았는지에 대한 부분이죠. 그냥 앞에서 일단 좀 설명이 됐다고 볼 수도 있죠. 비두니아 성으로 들어가는 길을 막고 들어가지 못하게 한 것은 바울의 소문을 들은 유대인들이 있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이와 같은 상황에 있는 이들을 환상의 계시를 통해서 버려두지 않고 간섭했다는 것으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 환상이 나오죠. 이제 9절에서. 9절. 그리고 그 바울에게 보이게 되었다. 밤에 환상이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 있다. 그리고 그는 그 자신을 부르고 있다. 그리고 그는 말하고 있다. 당신은 마게도냐로 건너와 당신은 우리를 도우라. 이제 그 두 가지 질문에 대해서 여기 이 구절이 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걸 생각하면서 지금 논리를 가지고 온 거죠. 비두니아는 무시아보다 북쪽에 위치하고 드로아는 그 아래쪽에 있습니다. 예, 비두니아 아래쪽에 있어요. 그리고 이곳은 이곳 드로아는 해변이에요. 드로아는 해변이에요. 바울이 본 환상은 베드로가 본 환상과 내용은 다르지만 계시의 방법은 같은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은유적인 표현이 아니라 좀 더 직접적이며 사실적인 표현을 쓰고 있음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옛날 베드로는 어때요? 환상으로 내려왔잖아요. 먹지 못하는 음식을 내려오면서 이방인이 구원받을 수 있다고 성령 받을 수 있다고 직접적으로 설명하지 않잖아요. 근데 여기 지금 바울이 본 환상은 어때요? 실라와 디모데에게 비두니아로 가지 말라는 내용은 없습니다. 다만 마게도니아 와서 자신들을 도와달라는 표현이 있을 뿐이죠. 마게도니아 사람이 그렇게 말하는 거죠. 그래도 좀 직접적이죠. 비두니아 성으로 들어가는 것이 어려워 시간을 지체하고 있을 때 주님의 영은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의 발걸음을 마게도냐로 향하도록 환상을 통해 계시한 것으로 이해할 수 있죠. 답이 됐죠? 10절. 그러므로 이와 같은 환상은 그는 보았다. 환상을 그는 보았다. 즉시 우리는 마게도냐를 향하여 떠나기를 고하였다. 환상을 보고 즉시 방향을 틀었어요. 방향을 틀었어요. 우리는 한 마음이기 때문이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게 된 것이 복음을 그 자신들에게 전하기 위해 전하게 하기 위하여. 그러니까 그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는 그 마음속에 뭐가 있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른 이유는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 불렀다. 근데 이렇게 시간을 지체하고 있다는 것은 좀 문제가 있다. 하나님께서 이 환상 중에 이렇게 보여준 것은 우리가 마게도냐라 가서 거기 가서 복음을 증언한 것이 한시라도 시간을 아껴서 옳다. 한 마음이 돼가지고 방향을 틀었다는 거죠.
이와 같은 환상을 본 바울은 즉시 마게도냐를 향하여 떠나기를 고하였습니다. 그리고 실라와 디모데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마음이니까. 그 자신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하나님이 자신들을 부르셨다는 것을 함께 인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라와 디모데는 바울의 증거에 한 마음으로 움직이게 되었습니다. 복음 증거를 들었지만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도 있어요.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복음 듣기를 처음부터 거부한 사람도 있어요. 이런 사람도요. 거부하고 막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복음은 억지로 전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므로, 여기가 그러나가 아니고 그러므로 복음은 억지로 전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거부한 자들에게는 복음을 전할 수가 없게 됩니다. 좀 보류해야죠. 특이한 점은 바울이 또는 그들이라고 했는데 여기서는 앞에서는요 바울이 또는 그들이라고 했는데 여기서는요 우리라는 표현을 나오고 있습니다. 표현이 나오는 점이 있습니다. 자, 볼까요? 그러므로 이와 같은 현상을 그는 보았다. 즉시 우리는 마게도냐를 향하여 떠나기를 고하였다. 여기서 우리라고 갑자기 우리라고 나와요. 우리는 한마음이다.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여기서 우리라고 한 이유는 어디 있습니까? 우리라고 하네. 마게도냐를 향하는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와 함께 누가요? 누가가 여기서 합류했을 수도 있다는 거죠. 누가가. 그러므로 본문에서 우리라는 표현을 하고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지금 사도행전을 기록한 사람이 누구라고 그래요? 누가니까. 누가복음을 기록한 누가라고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라고 표현한 사람은 누가가 합류했을 가능성이 많다는 거죠. 그러므로 이제 바울은 누구누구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와 누가 이 네 사람이 같이 다니는 거게 되는 거죠. 여기서부터는요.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바울의 삶에 바울을 어떻게 인도하고 있는지를 배워야 합니다. 우리는 바울의 삶을 통해 바울이 어떻게 인도를 받고 있는지, 바울을 어떻게 인도하고 있는지를 배워야 합니다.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바울의 삶을 통해 바울을 어떻게 인도하는지 배워야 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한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이라 하더라도 세속이 그 앞길을 막고 하나님의 계시가 있어 새로운 길이 열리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역사를 행할 때 사람을 붙드시고 돕는 손길을 더 하십니다. 여기서 여기까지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조금 더 생각할 것은 이렇게 생각했어요. 복음을 알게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배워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바울의 삶의 역사를 통해 나와 여러분에게 복음을 알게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을 알게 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바울이 그 사는 과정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살아야 할까를 배워야 돼요. 오케이? 이렇게 해서요, 6절에서 10절까지의 내용을 정리를 하면은요, 그들은 죄인에게 관통하여 내려갔다. 죄인에게서 관통하여 내려갔다. 어디로 갔는지는 아까 그 어딥니까? 무시 아니고 드로아요. 드로아로 내려간 거죠. 드로아로요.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